이 팀, 그 토쟁이 팀으로 해줄게, 내가 이름. <laughs>
아니, 미친놈아.
저 싸가지 없는, 씨. 누구 맘대로, 씨.
토쟁이와 아이들.
<laughs> 토쟁이와 아이들.
야, 우리 팀 제발 더럽히지 말아줘, 진짜로. <laughs>
이름 알려줘 봐.
우리 원래 런던, 파리, 익산이었는데.
야, 너네 팀 뭐 이름 뭐야? 아, 그래, 토쟁이 팀 vs.
아니, 팀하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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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하이브였어.
아, 팀하이,
포아이브.
아, 뭐래.
아, 나 지금 수염도 안 깎고 왔다고, 여기.
토하이,
트와이스.
토하이브.
아, 그래서 언제 들어와, 우리 팀. <laughs> 아니, 우리 팀 언제 와, 지금.
박경영 지금 부캐로 양학 중이래.
전화를 받지 않아.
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방금 비트 누구야?
에바잖아.
<laughs> 비트 누구야?
누구죠? 비트 아주 찰졌는데, 비트가?
비트 뭐야?
아, 진짜로, 진짜 환장 파티 미쳤네, 진짜로.
<laughs>
<laughs>
맞아, 인원 나누자, 우리. 너무 사람이 많아.
아니, 진짜로.
근데 어제 시작하면은 없어질 거 아니야? 다?
어차피 시작하면 다.
없어질 건 저, 레이 형은, 날개 형.
우리는 올라가고, 여기 있던, 그, 다른,
아, 우리가 올라가자.
뭐가 없어져?
여기, 자,
어차피 우리.
우리는 올라가야.
알지, 알지.
우리가 올라가고.
여기 없는 사람들 있으니까 우리가 따로 파놓은 디코방에 갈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로 제 환장 파티 진짜로 자기 할 말만 해.
와.
눈치 게임 1!
진짜 정신없어. 2,
씨발, 정신병 걸리겠네, 진짜.
2, 2.
다음.
3, 야, 3, 3끼리 뽀뽀해!
선 누구야? 선 누구야? 일로와.
키스해, 딥키스.
어디가?
3끼리 뽀뽀해!
어디가, 레이야? 레이 도망갔는데?
사겨라, 사겨.
사겨라, 짝!
사겨라.
짝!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 잊지 않도록.
민구가,
네.
나 그 질문할 거 있는데, 나 TV전 예선이야. 우리 지금 3판
야,
아, 다 조용히 해봐. 아, 야, 와, 나 내려와. 진짜 미치겠네. 야, 내려와.
맞아. 진지한 얘기는 내려가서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못해요, 진지하게.
여기 저도 충분히 진지한 이야기 하고 있었는데요.
누구 말하는 거야?
뭐가요? 사귄다는 얘기요?
접니다, 저. 저 사귀는 사람 1위요.
<laughs>
아, 오케이. 사귀는 사람 2는, 아, 뭐야, 나 뭐, 사귀는 사람 2는 누굽니까?
뭐야?
그냥 뭐해?
뭐야.
아니, 너네 너 언제 와?
몰라요.
와, 진짜 자기 할 말만 해. 미친. 진짜로 개만나.
오늘 랄랄랄랄랄랄랄랄.
진짜 씨발 정신병 걸리겠네.
오늘 랄랄랄랄.
어,
눈치 게임
빨리, 빨리 연락해봐, 나에게.
2, 2.
3.
3 두 명이 안 했어?
누구죠?
3 두 명이었잖아.
누구죠? 또 저와 또 인연이 깊으신 이분은 또 누구죠?
1! 3 누가 했냐?
저형, 일부러 걸리고 있다.
민국인 것 같은데요.
디디 형 아니야?
뽀뽀해, 짱! <laughs>
아닌가?
키스.
애기 형?
코코에?
코코랑 디디야?
코코해? 디디 형 아니야?
아니야, 대훈이 마이크 계속 끄고 있었어.
코코 형이랑 저희. <laughs>
코코랑 누구야? 석찬이야?
저요, 저요.
아, 민국이야?
<laughs> 갑자기 석찬이야.
오케이. 공식 커플.
<laughs>
코코하트핵. <laughs> 롤 너무 열심히 했어?
그래서 언제 하죠?
그래서 언제 하죠?
감기, 감기.
오,
감기.
우리 팀 한 명 왔어.
감기.
우리 팀 한 명 왔어.
I know.
우리 팀 한 명 왔어.
오케이. 빡형이 누구야?
감기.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아, 이거 팀 하지 마세요.
야오.
가만히 있어주세요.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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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캉, 캉.
<laughs>
빠빠빠빠빠빠빠빠.
다 같이 하! <laughs>
아, 나 여기
진짜.
빠빠빠빠빠빠빠.
나가 있을까?
나 손 좀 씻고 와야겠다.
요.
씻고 나가.
빠라바라바라바, 캉, 캉.
거의 뭐 저쪽 팀 뭐 거의 그건데?
아, 뭐요? 뭐 자꾸 태클을 거시려 그래요?
저쪽 팀 드래곤볼인데?
맞아, 언제 모여? 찾아라, 비밀의 열쇠.
드래곤볼.
그 디지몬이지.
<laughs>
그,
다음 가사 불러줘야지. 센스가 없어.
찾아라, 비밀의 열쇠, 피카츄라,
<laughs> 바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디지몬스터야?
그 다음 몰라.
디전트 또가스, 서로 생긴 왁구는 달라도.
왁구는 뭐야? <laughs>
우리는 모두 동무.
맞어, 맞어.
와, 진짜로 자기 할 말만 하는 게임. 야,
이 팀이, 이 자기 할 말 많은 팀이 디비전을 나갑니다.
와, holy shit.
야, 우리 clan 잘 돌아간다.
배고파.
다 각자 주장이 강하니 우리는
진짜.
자, 그럼 일단, <laughs> 팀장끼리 일단 얘기를 나눠보자.
야, 우리 clan 진짜 잘 돌아간다.
자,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행님, 행님.
날개 형 내려와봐.
행님?
<laughs>
나 행님으로 아니,
어디 갔어? <laughs>
전가요? 저?
저 올라갔네.
제가 여기 가장 큰 행님 같습니다만.
아니, 행님 말고 핵.
행님, 행님, 행님.
난, 아니,
행님.
북구사.
핵. 아, 자, 코코 왜 저래?
저 위로 올라갔어.
<laughs>
저 위로 올라갔어, 둘이.
쟤네 왜 절로 갔냐?
둘이서 얘기하는 거지. 시끄러우니까, 여기.
Hi, hi, hi.
Hi hi.
Hi, hi.
Hi hi.
Hi, nice to meet you.
비밀 신고하러 갔구만. What?
런던인의 디코.
What?
Nice to meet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laughs> Nice to meet you인데. <laughs> 갑자기.
How are you도 아니고.
그러니까 하울이다 이거 nice to meet you인데.
No, I'm very good Englishman. Okay?
오케이, 오케이.
야야.
Yeah. I English briefing. Do you know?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aslow, do you know?
아니, 잠깐만.
와, 진짜 자기 할 말만 하지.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Go to bathroom.
그래서 우리 두 명 언제 와?
내일 모레.
Your team too is very busy.
비지, 비지, 찌개, 노맛.
경쟁전 하고 있어, 한 사람이.
But your team is very easy. Yeah, come on, lime.
아우, 아우, 아우.
와, 더 말하는데?
Lime, lime.
더 말하는데?
Lime.
야, 레몬, 아우, 라임.
왜 경쟁이야?
어.
Delicious, lime delicious.
더 말하는데?
한 명만 더 하라.
Thank you, thank you.
나는 맛있어? <laughs>
맛있냐?
라임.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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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물, 명물. Human safety 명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Where you go, one people where, you know?
CSGO 랭크 게임.
I know, I know, I know.
CSGO 랭크 게임.
아, 아,
오케이?
로, 로로 is 컴퓨터 박살.
미쳤다, 진짜. 정신 걸리겠.
아,
<laughs>
박살.
풍비 박살. 풍비.
Bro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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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ken.
Broken.
Broken,
No no no, 박살.
Yeah.
broken fish, broken fish.
<laughs> Broken PC.
잠깐만.
And 나머지 떨거지, 떨거지 한 명.
날,
로즈, 로즈, 로즈 is
로즈?
아, 야, 야, 아, 야, 날개야, 날개야.
Who is 로즈?
너 저기 넘어와, 그냥.
장미, 장미.
날개야, 넘어와, 그냥. 아, 빨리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
왜? 아,
아, 졸려.
넘어와.
오케이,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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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 빨리 들어가, 진짜로.
저쪽 팀 다 끄지세요.
아, 끝이세요.
우리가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우리 올라가자, 올라와.
나 PC방 소리 많이 들려?
아, 존나 시끄러.
그래, 그래, 그래.
아, 뭐라, 그저 그런다고?
아, 존나 시끄러.
괜찮아. 배가 아니니까 그냥 좀 듣자.
아, 존나 시끄러.
믹서기랑 먼 자리 앉았거든?
아, 귀 찢어질 것 같아요.
잠깐만, 저기 갔다 올게.
어제 하도 애들이 믹서기 소리 많이 난다고 해가지고.
믹서기 소리.
잉, 잉, 잉.
오도방구 소리 아니에요?
뭔 소리?
오도방구.
오도방구를 네가 오도방구 타봤어?
어?
오도방구 타봤어?
응.
민국이가 많이 탔어요.
민구에 많이 탔다고?
예, 저 민자 자식이 말랑 까져가지고요.
역시
오토바이 타고 막 폭주족 놀이 했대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민자, 민국이, 민대머리. 개꿀.
예?
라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Yeah, I'm. 야, 솔직히 내가 진짜 랩만 좀 잘했으면 쇼미더머니 나갔을 거야.
은별 누나는?
화장실?
응. 그 누나 지금
마실 거, 마실 거 마시면서 게임하고 싶은데, 마실 게 맥주밖에 없어.
마실 화장실?
<laughs> 큰일 났는걸.
맥주! 누나 맥주 먹어요.
누나 지금 방송 꺼놨다가 이따 켜요, 이따 또 잘릴걸요? 지금 거 삭제해놓고.
그런가?
네, 지금 거 삭제해놓고 한 이따 켜요, 차라리. 다 모였을 때.
그래. 야, 시청 중 한 명 있는데 누구냐?
그거 누나예요.
아, 그래? <laughs>
누나가 누나 거 보고 있으면 누나예요.
아, 그래? <laughs> 나였던 것인가?
부끄럽구먼. 형을 타락시킨 술.
아,
아, 노로 똥 나빠.
음주워치.
실화야?
아, 맞다. 조찐 누나 지금 몇 점이야?
3400점일걸?
아니야, 혜연이 어제 채점 찍었다
누나, 봤어요.
채점 찍었다는데?
그랬어.
그러면 3000 뭐 300, 아니 3500, 한 3, 40 되지 않았을까? 많이 찍어도 60일 것 같은데.
잠깐만. 호그, 호그, 꺼지고.
아,
대회, 대회, 허리, 영장, 추가 경기.
아, 그럼 제가 서브 1인가요?
어.
그 이날을 위해서 제가 2시간 동안 아나와 젠야타만 했죠. 연습한 보람을 여기서 느끼도록 아, 뿌듯한데?
내가 우선 저쪽 다 모이면 시작할게요. 디스코드 다 모이면 저쪽도.